성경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계속 좀 보겠습니다. 네, 본문 설명을 좀 해야 되겠죠. 네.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해결하려 했던 문제 하나, 또 당면했던 문제 하나는 자신의 사도직을 변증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대적들은 바울을 그들의 리더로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은 사도가 아니야. 다른 사도들처럼 예수님과 3년을 지내기로 해서 뭘 어쨌어. 저 사람은 예루살렘의 그런 사도들보다 한 수 아래야. 그러면서 그들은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 때 그런 바울에게 또 뭐가 있었느냐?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우리 질병으로 저는 해석한다고 했습니다. 질병이 있었죠. 그런 모든 것들이 바울의 리더십을 점점 더 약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런 때 바울은 하나님께 자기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합니다. 할 수 있을 만큼 완전하게 기도했다는 뜻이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였습니다. 자, 지난주에 저희는 이 말씀을 살폈습니다. 우리에게는 열등감, 컴플렉스, 얼룩 같은 것이 있다. 모든 인간은 그런 것이 있다. 그걸로 고통받지 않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갈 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기쁨을 얻게 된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갈 때 우리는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진 선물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내 삶의 열등감, 컴플렉스, 그늘 얼룩은 나를 영원한 기쁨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장이다. 내게 있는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 나의 콤플렉스는 가시로 변장한 하나님의 복이다.
그런 얘기를 지난주에 저희들은 살폈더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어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말의 뜻이 뭔지를 좀 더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12장 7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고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9절 10절 여러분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아멘. 자, 오늘 자기의 컴플렉스, 자기의 열등감, 자기의 그늘 얼룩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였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가졌던 육체의 가시를 없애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였습니다. 자, 오늘 이 말이 가진 두 개의 의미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말의 첫 번째 의미, 육체의 가시는 우리를 인간의 본성인 교만에서부터 우리를 지켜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 중에서 엘리트 그룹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육체로 볼 때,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남에게 뒤질 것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방인의 사도가 됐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바울이 일할 때마다 곳곳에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을 보면 우리가 저기 7절부터 읽었잖아요. 바울은 남들이 하지 못한 신비 체험까지 합니다. 여러분, 종교에서는 신비 체험이 굉장히 큽니다. 자, 바울은 신비 체험까지 합니다. 바울은 교만할 만한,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전혀 꿀릴 것이 없는 모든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엘리트죠. 기독교에 와서도 그는 사도가 됐잖아요. 다른 제자들처럼 예수님과 3년을 생활하지 않았는데도 그는 사도의 위치에까지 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교만할 만한, 그러니까 정말 자랑할 만한 모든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가시를 주심으로, 육체의 가시를 주심으로 그를 낮추십니다.
이 가시 때문에 가뜩이나 리더십의 부재로 흔들거렸던 바울은 더욱 흔들리게 됩니다. 이 가시 때문에 신이 될 뻔했던 바울은 비방받는 지도자, 인간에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 이걸 아시겠습니까? 이 가시 덕분에 신이 될 수 있었던 바울은 인간으로 머물게 됩니다. 바울은 잘난 사람이었습니다. 만약 바울이 겸손하지 않았다면 그 잘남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됐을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바울은 교만하다가 멸망의 길로 치달았을 것입니다. 이런 바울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합니다. 그 사랑은 가시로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진 약함은, 열등감은 교만으로 치닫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굴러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 깊은 사랑이었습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큰 죄, 교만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윤리도덕적인 죄보다 교만이 가장 큰 죄입니다. 교만의 핵심이 뭘까요, 여러분? 피조물인 내가 창조주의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던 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타락해서 사탄이 됩니다. 루시퍼가 되죠. 하나님을 섬기던 천사장, 빛과 영광으로 가득 차 있던 그가 타락하여 사탄이 된 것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탄의 유혹을 받아 인간이 타락하게 된 원인도 역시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이 바벨탑을 쌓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이유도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교만은 피조물인 우리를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교만은 가장 큰 죄입니다. 우리를 멸망하게 하는 지름길이 교만 안에 들어 있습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나다라는 착각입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가서 앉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곳곳에서 겸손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하라. 창조주의 자리에 앉지 마라. 네 인생의 주인이 네가 아니라는 걸 잊지 마라. 제가 계속 다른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네가 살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라지고 있다는 걸 기억해라. 성경은 계속해서 겸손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열등감은 언제 생길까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망이 나를 사로잡을 때 생깁니다. 어떤 마음이요? 완전해지려 할 때입니다. 열등감은 완전해지고 싶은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완전해지려면 반드시 우리는 내게서 부족한 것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게 부족한 것을 찾을 때 우리는 열등감에 사로잡힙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에 가시만 없었더라면 사역자로 완벽했을 것입니다. 유대 엘리트 출신이지 가는 곳마다 능력이 나타나지, 아는 거 많지, 신비 체험까지 하지, 그랬을 거예요. 육체의 가시가 없었더라면 바울이 가진 사도의 권위를 부인하는 대적자들도 바울에게는 꼼짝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시 없애주기를 하나님께 기도했던 겁니다. 그것만 있으면 완벽한 사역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그건 사람의 생각이었습니다. 사람의 생각입니다. 바울에게 가시가 없었다면 바울은 교만해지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을 잘 아시는 하나님은 바울이 교만해질까봐 바울의 삶에 브레이크를 거셨습니다. 그를 낮추셨습니다. 그게 바로 육체의 가시였고 그게 바로 바울에게 가득했던, 이미 족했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게 있는 가시, 아, 이건 좀 없으면 내가 완전해질 텐다는 그 가시, 그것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가 아닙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멈출 수 없는 사랑입니다. 당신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 아, 이건 좀 감췄으면 좋겠어라는 그것은 당신이 교만이라는 길로 브레이크 없이 달려가지 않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약함을 통해 내가 피조물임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육체의 가시를 통해 아, 나는 하나님이 붙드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걸 깨달은 겸손한 마음, 낮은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당신에게 가시가 있습니까? 내가 이것만 있으면 좀 완전해질 텐데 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을 없애시지 않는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당신에게 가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그것 때문에 겸손한 마음, 낮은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언제나 쓰시는 사람이 되십시오. 오늘 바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말의 뜻이 뭘까요? 자, 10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아멘. 자, 하나님의 은혜가 왜 우리에게 족한지 그 두 번째 이유, 우리가 약할 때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약할 때 강해지는 원리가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약함의 정의를 제가 다시 내릴게요. 약함이 뭐냐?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지. 나는 겸손이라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이것이 약함의 의미입니다. 제가 아까 인간의 본성은 교만이라고 했습니다. 교만하면 인간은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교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를 도와, 내가 할 테니 당신이 좀 남은 걸 도와주시오라고 얘기하지 하나님께 나의 전체를 의뢰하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 일어나는 일은 고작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거니까 보세요. 자, 내가 할 테니 하나님 날 좀 도와줘 보쇼. 그럴 때 일어나는 일은 내가 계획한 것만 딱 돼요. 그렇잖아요. 내가 요거 하려고 하는데 지금 힘이 좀 부족하니까 당신 좀 도와주시오. 자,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면요, 내가 계획한 일만 돼요. 그런데 겸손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전체를 다 의지할 때, 그때 우리에게선 내가 가진 능력 이상의 일이 일어납니다. 자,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나는 이거를 A라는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보세요. 나는 이걸 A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 내가 주인이야 하면서 하나님, 내가 A로 해결하려고 하니 좀 도와줘 보시오. 하나님이 도와주면 A라는 방식으로 일이 해결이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 이 문제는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도와주십시오. A를 내가 놓는 게 아니고 A, B, C, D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께 전체를 맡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당신의 방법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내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아이들이 자랄 때 자기라는 것이 생기면 부모님이 도우려고 그러면 애들이 그럽니다. 내가 할게 아빠, 내가 할게 엄마 그래요.
여러분, 그 어린아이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보면 어른 입장에서 보면 웃기죠. 그렇게 하면 잘 안 되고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도 그냥 두긴 해요. 걔가 자라야 되니까. 그런데 엄마 내가 하게 그러면 일단 엄마가 가만히 있죠. 그리고 걔가 망칠 때까지 둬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돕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엄마 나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엄마 도와주세요. 엄마가 엄마 방법으로 합니다. 여러분 어떤 방법인지 옳은 방법인지 아시겠죠? 약해질 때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안에서 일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인간의 생각, 인간의 계획, 인간의 판단을 뛰어넘는 일, 그걸 우리 기적이라고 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가장 약함이 오히려 가장 강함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잘 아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함을 주십니다. 철저하게 낮아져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세요. 자, 앵간한 일을 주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큰 일을 주셔서 아이고 하나님 더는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만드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세요. 하나님과 거래하게 하는 게 아니고 자, 하나님 날 좀 도와줘 보셔. 내가 이거 드릴 테니 날 좀 도와줘. 그게 아니고 하나님 내 힘으로 못하겠습니다. 그러니 나를 도우시. 이렇게 철저하게 신뢰하게 하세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사람을 써서 당신의 일을 하세요. 내 생각, 내 계획 그런 것들이 뛰어넘는 그런 일을 하세요. 이것이 가장 약함이 가장 강함이 되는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언제나 이거를 체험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임신 불가능 100%였을 때 아들 이삭을 낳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 신분을 다 잃어버리고 광야로 내몰려 40년간 목자로 잊혀져서 살아갈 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불러 쓰십니다. 요셉은 인생의 바닥인 감옥에 있을 때 이집트의 총리가 됐습니다. 연약함 문제 아닙니다. 오히려 힘이 강해서 문제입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될 만큼 힘이 강한 것이 문제입니다. 인생의 참성공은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 언제 맺힐까요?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님과 연합해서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다 드릴 때 비로소 맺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인물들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위해 쓴 사람들 얼룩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사람들, 그들은 연약함을, 자기의 컴플렉스를 하나님께 올려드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걸 헌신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연약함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그 연약함은 하나님이 당신의 전능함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허드슨 테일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위대한 선교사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할 만큼 충분히 연약한 자를 사랑하신다. 약할 때 강함, 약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마음껏 쓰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기에 오히려 나의 약함이 강함이 되는 것, 이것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는 하나님의 응답이 지닌 속 깊은 뜻이었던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면서도 동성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죄에서, 이 동성애라는 죄에서 벗어나고자 몸부림을 쳤으나 언제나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사람이었습니다. 죄의 굴레에 빠져서 그는 날마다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남자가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찬양 인도자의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여기 혹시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짐을 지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그 상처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이제 손을 들고 찬양함으로 그 상처를 주님께 맡깁시다. 그날 이 남자의 마음속에 그 말씀이 팍 들어왔대요. 그는 그 말을 듣고 손을 들며 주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그때 자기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온전히 깨달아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나를 건졌구나. 그는 그날로부터 동성애에서 벗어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만났고 자녀를 낳았고 30년 동안이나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찬양 사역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찬양을 만들었습니다. 네, 방송실 거기 유튜브 거기 약간 찾아놨는데 그 찬양을 좀 틀어주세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인데, 자, 우리 그 찬양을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자, 그 사람이 찬양사역자가 돼서 어디 만든 찬양입니다.
10살이고요. 3학년인 거죠. 초등학교 3학년인데 지금 한 7살 정도 수준의 학업 능력을 갖고 있고.
네, 이건 아니고요. 이걸 만든 건 아니에요. 자, 이거 광고고. 저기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자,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이런 찬양입니다. 그 사람이 지은 찬양이에요. 자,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자, 우리 아시는 분 같이 하세요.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자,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이 찬양은
약할 때 강함
동성애에 빠져 죄의 굴레에서 고통당하다가 하나님 은혜로 건져져 30년 동안 찬양사역자로 살았던 데니스 저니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겐 육체의 가시가 있습니다. 사탄의 사자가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가 완벽해질 텐데, 이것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것만 있으면 행복해질 텐데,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는 내가 고통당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좀 더 좋은 부모님 밑에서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좋았었을 텐데, 내가 정말 이런 거 했으면 좋았었을 텐데. 여러분, 이제 텐데라는 말을 버립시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옵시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올 때 우리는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이미 내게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약할 때 강함이 됩니다. 우리는 약함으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겸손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더 깊이 나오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올 때 나라는 존재가 외부 조건과는 상관없이 이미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나의 컴플렉스는, 나의 얼룩은, 내 인생의 그늘은 영원한 기쁨 안으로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그런 것들은 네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 줄 아니? 라는 그 영원한 기쁨 속으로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드림교회 성도여, 육체의 가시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아, 내가 이것만 있으면 행복해질 텐데 하는 그것 때문에 지금도 마음이 괴롭습니까? 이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보배가 되시며 나의 모든 것이 되시며 이미 나의 모든 것을 채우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약함을 강함으로, 나의 부족함을 나의 능력으로, 내 삶의 모든 것을 은혜로 바꿔 내실 줄 믿습니다. 드림교회 성도여, 약할 때 강함 되게 하시는, 나의 교만을 겸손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만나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게 있는 육체의 가시는 저주가 아닙니다. 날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저희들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을 이미 다 받으신 하나님께 저희들 엎드려 겸손하게 하시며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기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나라고 하는 존재를 써서 당신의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